정확하게 오 분 안에 끝내라. 에, 이렇게 그 이정배 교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 분 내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우선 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변선환 선생님에 대한 감리교 어, 총회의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그, 그 당시 티비저널이라는 그 잡지의 편집장이 지금 유명해진 소설가 김훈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, 김훈이가 저한테 칼럼을 하나 써달라고 그래서 그때 에, 그 일이 있자마자 바로 제가 장문에 두 페이지 전체에 걸쳐가지고 변선환 선생님에 대한 재판이 터무니없는 어, 짓이라는 것을 아주 명료하게 제가 썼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선생님도 읽으셨었고, 그리고 공적으로 이 변선환 사건에 대해서 공적으로 제가 제일 먼저 발언한 사람입니다. <laughs> 이제 그런 인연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깊은 연, 예, 인연도 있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감리교 교단은 지금이라도 빨리 총회를 열어서 어, 변선환 선생님의 모든 명예와 직위와 그 모든 그 공로 이것을 회복을 시켜야 됩니다. 왜냐면은 조선 왕조에서도 그 역적으로 몰려서 죽은 사람들도 에, 결국 사후에 신원이 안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. 대개 증이라는 걸로 통해서 벼슬을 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그 사후에라도 신원이 돼야 조선 왕조에서는 비석을 세울 수 있고 제대로 된 이 묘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비록 자기들과 의견이 다르고 당파에서 이렇게 이렇게 됐더라도 나중에는 반드시 신원을 하는 게 조선 왕조의 그거는 아주 관례인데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그러한 일이 이루어질 수 없다면 그거는 넌센스 중에 넌센스다. 그러니까 선생님의 모든 것은 정확하게 회복되어야 한다. 이게 제 말씀이고요. 한 말씀만 드리면은 그 동학의, 동학의 유명한 논문이 불연기연이라는 논문이 있습니다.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여태까지 그 mysterious하게 굉장히 그 읽기 난해한 글로 생각을 했는데 최근 제가 동경대전을 쓰면서 아주 명료하게 <clears throat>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다 했습니다. 근데 이 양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 교수형을 당하기 직전에 쓴 아주 난해한 논문인데, 철학적인 논문인데, 불연이라는 것은 <clears throat> 우리의 일상적 감각이나 인과적 관계로 해석이 되지 아니하는 사태. 이걸 불연, 그렇지 아니하다. 그래서 그걸 불연이라고 명사화시켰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기연이라는 거는 그렇고 그렇다 그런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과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사태다. 그러니까는 뭐냐면 이 양반이 기독교와의 투쟁을 하게 되는데, 최수훈이라는 사람도. 근데 거기서 최종적으로 죽기 전에 내린 결론이 뭐냐면은 기독교가 말하거나 서양에서 말하는 모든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불연적 사태가 결국은 그렇고 그러한 우리의 상식으로 환원될 수 있는 것이다. 이런 의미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변선환 선생님이야말로 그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살지만 거기서 대전제가 되는 거는 뭔가 좀 껄끄러운 게 있거든요. 그 예수의 십자가 사건, 부활, 죽음과 부활, 그리고 뭐 모든 그 종말에 관한 그 바울의 입장이라든가 이런 모든 게 신앙으로 받아들이면 끝이지만, 어, 받아들이면 끝이지만 역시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좀 껄끄러운 데가 있으니까 우리 이 사실은 기독교인들이라도 상식적인 인간은 자기 신앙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변명 비슷한 거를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아폴로지를 하게 되는 거죠. 근데 결국은 변선환 선생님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문제가 됐던 게 토착화라는 것이었거든요. 이게 토착화라는 게 뭐냐면 토착적 우리의 믿음과 기독교가 잘 맞지 않는다 이런 의미에서 생겨나는 거거든요. 그게. 근데 그 토착화를 우리가 우리가 토착화를 말한다는 것 자체가 토착 속에 어마어마한 무시하지 못할 어떤 우리 신앙의 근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 변선환 선생님이 그 토착적인 걸 심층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거기에 단순한 게 아니라 그 다원적인 첨차가 있다는 거죠. 한, 한국인들의 사유를 파고 들어, 파고 들어갈수록 거기에 불교적인 사유라든가 유교적 사유라든가 모든 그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사유가 그 토착적 심성에는 다 들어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토착적인 세계야말로 엄청 그것이 다원적인 세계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선생님은, 변선환 선생님은 진정하게 기독교가 바른 방향으로 토착화되고 이 땅의 기독교가 되기 위해서는 다원주의적인 모든 사상을 포용하는 수밖에 없다. 이걸 안 하면 안 된다. 그러니까 이러한 선생님의 입장이 정말 귀한 입장이고, 사실은 그, 어, 안병구 선생이 얘기하는 민중신학과는 또 다른 차원에서 그 민중의 심성을 발견하고 있는 것이죠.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위대한 우리 변 선생님을 저는 생각할 때마다 굉장히 코믹한 분이거든요. 이 코믹하다는 게 뭐냐면 굉장히 겸손한 분이에요. 그 겸손한 분이라는 건 뭐냐면 자기를 낮출 줄 안다는 건데, 그 낮춤이라는 게 기독교 사, 사, 신, 신도들끼리만의 낮춤이 아니라 이, 이 양반은 불교도 앞에서도 자기를 낮출 줄 알고, 도올 김용옥 앞에서도 자기를 낮출 줄 알고, 도가적 뭐 무당 앞에서도 자기를 낮출 줄 알고, 그래서 이 양반은 자기 낮춤이 무, 그냥 공, 불교가 말하는 무, 공, 아주 아무것도 없는 밑바닥에까지 당신을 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위대한 신학자이다. 그리고 이 신학이야말로 우리 종교가 나가야 할 미래라고 생각되고 반드시 신원이 회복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.